딸기 좋아하시나요? 집에 있는 재료로 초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딸기 티라미수예요. 마스카포네 치즈 필요 없어요. 오븐도 필요 없어요. 오븐 없이, 마스카포네 치즈 없이 구하기 쉬운 재료로 완벽한 딸기 티라미수를 만드는 초간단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연말 파티나 크리스마스 요리로도 강력 추천합니다. 딸기 티라미수 레시피 바로 시작할까요? 티라미수를 만드는데 예쁜 유리볼에 만들고 싶은 거예요. 푸딩이나 요거트를 담아 먹을 유리컵을 찾았기 때문에 이참에 티라미수도 담을 겸 유리컵을 하나 샀는데요. 쿠팡에서 로켓으로 받았어요. 깔끔하게 일자로 떨어지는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언박싱 끝났으니 깨끗이 씻어놓고 마지막 데코로 올릴 딸기 반쪽을 미리 먼저 썰어주세요. 그리고 벽면에 세워둘 딸기도 슬라이스해서 잘라주세요. 딸기 소스에 들어갈 딸기는 작은 큐브 모양으로 썰어주시고 냄비 안에 담아서 딸기를 마구 으깨주세요. 작은 덩어리가 있어도 되니까 대충 으깨준 후 설탕을 붓고 불에 올려 끓여줍니다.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 레몬즙을 넣고 약 1분 더 끓인 후 불에서 내립니다. 이렇게 만든 딸기 소스는 차갑게 식혀주세요. 볼 안에 생크림을 부어주세요. 설탕을 조금만 넣습니다. 휘핑을 해주는데 생크림이 단단해지도록 휘핑을 해주고 여기서 잠깐! 마스카포네 치즈 필요 없어요. 쉽게 구할 수 있는 플레인 요거트를 준비합니다. 플레인 요거트와 생크림이 만나면 마스카포네 치즈를 넣은 것처럼 정말 맛있는 크림이 완성됩니다. 휘핑한 생크림에 플레인 요거트를 같이 넣고 섞어주세요. 짤주머니에 담아서 준비하고 준비한 카스테라는 앞부분의 진한 색은 칼로 얇게 도려내고 반으로 잘라서 준비한 컵으로 꾹 눌러줍니다. 이 카스테라가 바닥 부분에 쏙 들어가게 됩니다. 4개 동일하게 준비하고요. 아까 식혀둔 딸기 소스를 빵 위에 넉넉하게 올려주세요.
그리고 딸기를 벽면에 잘 세워줍니다. 딸기 높이가 조금 높은 것 같으면 아랫부분을 잘라서 높이를 맞춰주고요. 남은 딸기 조각들은 버리지 말고 작게 작게 썰어서 딸기 소스 위에 충분히 올려주세요. 그리고 만들어둔 크림을 넉넉하게 올려주고 스패츌러로 아니면 나이프로 윗면을 살짝 정리해주세요. 데코 파우더를 뿌려서 장식해주세요. 슈가 파우더나 데코 파우더 뿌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저는 썸네일의 노예라서 예쁘게 장식하기 위해서 뿌려준 거예요. 그 위에 딸기 한 조각을 올려 데코하세요. 겨울철 딸기 정말 맛있잖아요. 딸기를 가득 넣은 딸기 폭탄 티라미수를 만들어서 초고급 분해나는 디저트 즐겨보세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초간단 레시피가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Subscribe and like this video.